건강식 상추밥에다가 이렇게 된장국이나 된장찌개를 곁들이면 더더욱 환상적입니다. 오늘은 상추를 가지고 상추밥을 할 거예요. 자, 쌀을 2컵 준비해 주세요. 물은 이렇게 적당히 넣어주세요. 취사 버튼을 눌러주세요. 찬물에 한 2, 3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헹궈주세요. 여러 번 깨끗이 씻어주세요. 상추를 한 3, 4cm 정도씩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상추를 깨끗이 씻어갖고 3, 4cm 정도씩 잘라서 두세요. 양파를 잘게 다져줄 겁니다. 고추 다져주세요. 이것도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하나만 넣으셔도 돼요. 썰어놓은 대파, 마늘 1스푼, 설탕 1티스푼, 참깨 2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간장 7스푼, 참기름 1스푼. 밥이 이렇게 다 됐으면 살살 젓어주세요. 오늘은 눈 건강에 좋고 빈혈 예방, 피부 미용, 불면증에 아주 좋은 상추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밥이 이렇게 다 됐으면 요 상추를 갖다가 밥솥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흔들어서. 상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, 상추가 별로 안 좋다 그러면은 조금만 넣으셔도 됩니다. 밥보다 상추가 많은 것 같아도 상추가 숨이 죽으면 쑥 들어가니까 상추를 많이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재가열을 한번 눌러주세요. 짜잔, 잘 섞어주세요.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짜잔, 건강식 상추밥 완성! 건강식 상추밥에다가 이렇게 된장국이나 된장찌개를 곁들이면 더더욱 환상적입니다. 건강에도 더 좋고 맛도 더 좋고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간장은 취향껏 넣어주세요. 자, 맛있겠죠? 그냥 이렇게 간장에만 비벼 드셔도 맛있는데 좀 질척한 거, 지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된장국이나 된장찌개를 이렇게 한 스푼 한꺼번에 다 비비지 말고 이렇게 끄트머리 한 스푼씩 이렇게 드셔보셔요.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. 이게 막 40~50년 전에 충청도에서 이렇게 많이 해 먹었거든요. 상추밥에는 필히 이 된장찌개가 들어가야지 이 상추 향하고 해서 더욱더욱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꺼번에 다 비벼 놓으면 밥이 불기기도 하고 맛이 덜하답니다. 드실 때마다 이렇게 한 숟갈씩 이렇게 해서 비벼서 싹 드셔보세요. 그러면 더 부드럽고 이 된장 향이 있어가지고 엄청이 맛있답니다. 이 상추가 눈 건강에 좋고 빈혈 예방, 피부 미용, 특히 불면증에 아주 아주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조금 더 있으면 또 상추가 비싸지니까 이런 밥도 해서 드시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지금 상추 많이 나고 상추 쌀 때 몸에 좋은 상추를 많이 드시고 온 가족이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일꾼맘의 사랑입니다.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빠이.